안녕하세요. 헤드헌터 이직현입니다. 오늘은 자소서 이야기를 잠깐 해보죠. 자소서 이제 결국 글쓰기인데, 글쓰기는 어렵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도 이제 글 쓰는 게 좀 부담스럽다 보니까 자소서를 쓰는 것도 결국 이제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경력직 자소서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게 성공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분명히 난 회사를 다니면서 성공 사례라고 하면 이제 성과를 냈다라는 거죠. 성과는 구체적으로 수치화가 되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뭐 시스템을 뭐 구축을 했고, 어떤 거를 잘 운영을 했고, 뭐 몇 건이 됐고, 뭐 이런 식으로도 이제 많이 표현을 할 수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글쓰기에 초점을 맞춰서 자기소개서를 이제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하느냐, 특히 이제 성공 사례의 자기소개서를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하느냐 이야기를 해볼게요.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딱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그 얘기는 정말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두괄식. 결론을 먼저 말해라. 그러니까 두괄식이 결론을 먼저 말해라는 말도 맞고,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한테 어필하고 싶은 내용을 먼저 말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로 나는 어떤 회사에 어떤 팀에 있으면서 이러한 업무 성과를 달성을 했다. 그게 이제 성공 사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공 사례의 결과물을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쇼핑몰 같은 거를 운영을 하는데 유입률이나 뭐 이런 게 굉장히 올라갔다거나, 영업 쪽이면은 당연히 뭐 매출을 올렸고 신규 거래처를 몇 건을 했고, 뭐 구매나 SCM 쪽 같은 경우는 딜리버리를 정시에 이제 준수하는 그런 율을 몇 퍼센트 이상 올렸다, 아니면 원가 절감을 연간 얼마씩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자신의 업무에 관련된 이제 성과, 그 성과 여러 개 중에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그 회사의 포지션에 가장 부합되는 것을 뽑아서 적으시면 되겠죠. 일단 글을 쓰실 때, 그 자기소개서의 성공사례를 쓰실 때 그냥 말씀하신 대로 나는 이러이러한 성과를 냈습니다 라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과를 먼저 쓰고, 그게 첫 번째입니다. 가장 고민을 하시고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겠지만 일단은 스타트가 중요하니까, 저도 이제 책도 쓰고 블로그에 여러 가지 글을 쓰지만 글을 쓸 때 제일 힘든 게 저는 처음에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백지에 내가 이제 무슨 글을 써야겠다라고 생각하면 이제 그 시작, 이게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시작을 데이터를 갖다가 여기도 박아놓고 시작을 하는 거죠. 내 성과, 내 성공, 내가 평가 잘 받은 거, 그 내용을 딱 놓고 시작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쓰셔야 되느냐? 자, 일단 성과가 나왔잖아요. 그럼 두 번째로 쓰실 거, 이 성과를 내기 위한 과정에 대해서 쓰시면 됩니다. 누구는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뭐 결과보다 회사 생활은 과정보단 결과다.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이미 결과는 좋게 나왔다고 내가 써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과정에 집중해서 쓰는 거죠. 내가 이 성과를 내기 위해서 나는 어떠한 일을 했는가, 내가 어떻게 업무를 하고 어떤 식으로 이거를 진행을 했는가, 그 부분에 대한 나의 역할, 내 기여, 이런 걸 쓰는 거죠. 예를 들면 팀 매출이 몇 프로 올랐다고 위에 썼어요. 그러면 이 팀 매출의 몇 퍼센트 상승을 했다는 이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한 일들, 뭐 업체 list up을 해서 기간을 정해서 뭐 쭉 돌았다, 메일을 쓰고 뭐 회사 브로셔를 새로 다시 만들어서 보내고 뭐 전화 통화를 하고 인적 네트워크 막 여러 가지로 내가 했던 행동들이 있잖아요. 업무 활동들. 그 이제 업무 활동들에 대해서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쓰실 때는 그냥 처음에는 그대로 생각나는 대로 적으시는 게 중요해요. 이거를 좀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글이라는 게 한 번에 진짜 내가 엄청나게 글쓰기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면 쫙 그냥 줄줄줄줄 나오고 이거 자체가 딱 호응도 맞고 문법도 맞고 스토리상 흐름도 맞고 이런 글이 한 번에 딱 나오는 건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는 되게 이제 좀 중요한 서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과정을 쓰실 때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쭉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나서 쭉 써놓고 나서 보고, 아, 이거를 봤을 때는 조금 줄일 건 줄이고 문장 앞뒤를 바꾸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수정하시는 방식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진짜 순수하게 쓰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쓰는 게 중요해요. 내가 이 과정을 쭉 설명을 해준다. 내가 이걸 얼마나 이 성과를 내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했는지 쭉 쓴다고 생각하시고 쓰고, 그리고 나서 수정하고 고치시는 게 도움이 되죠. 그렇게 되면 이게 글을 쓸 때 되게 답답한 게 진도가 안 나가는 거거든요. 와, 왜냐면 뭐 저한테 이제 컨설팅이나 이직 컨설팅이나 이제 첨삭 같은 거 문의를 하면서 어떻게 시작할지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떻게 쓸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쓸지를 모르겠다는 말은 어떻게 시작을 하는 게 좋을지를 모르겠다는 저는 거의 같은 의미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직장인들 그래도 어느 정도 교육을 받고 글이라는 거를 조금씩 써보는 사람들은 다 능력은 있습니다. 이 글을 쓸 수 있는 능력을. 근데 시작을 하는 것은 조금 다른 문제거든요. 많이 안 써봤기 때문에. 작가나 이런 사람들도 한 페이지를 채우는 며칠 걸리고 뭐 이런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만큼 시작이 어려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쭉 쓰시는데 쓰실 때 중요한 포인트를 잡으셔야 되는데 그 포인트는 뭐냐 하면, 자, 내가 성과를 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성과를 어떻게 냈는지 과정을 쓰는 거잖아요. 그럼 이 과정을 쓸 때는 상대방이 이 글을 읽었을 때, 아, 이 사람이 이런 성과를 내기 위해서 이런 일을 했구나 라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주장하는 바는 성과예요. 난 이런 성과를 냈어. 그럼 이 주장을 뒷받침하는 게 내가 쓴 과정이죠. 이게 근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근거에는 현실성도 있어야 되고 구체성도 있어야 돼요. 그냥 뭐 열심히 하다 보니 됐어요, 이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요즘 광고나 이런 거 보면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이런 걸 보면 굉장히 이제 돈을 많이 벌었다 이런 광고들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뭐 정말 부럽기는 하지만 이렇게 하루에 몇 시간만 해도 돈을 벌고 뭘 해서 하여간 돈 벌었다는 얘기 많이 나오는데, 저는 이제 그런 광고를 신뢰하지 않은 결정적인 이유는 그 과정에 대한 신뢰도가 저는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예를 들면 1,000만 원을 벌었대요. 월천 벌었겠죠. 뭐 그 사람 알지도 못하지만 뭐 벌었다고 쳐더라도 어떻게 1,000만 원을 벌었는지에 대한 그 과정에 대한 신뢰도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여러분들도 성공 사례에 대한 자기소개서를 쓰실 때 근거가 있게, 내가 이 과정을 쓸 때는 이 과정은 이 사례, 성공 사례의 결과물에 대한 근거를 작성한다고 생각하시고 글을 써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되면 글의 흐름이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이렇게 우리 팀이 영업 실적을 전년 분기 대비 250% 상승을 했다. 그럼 되게 좋은 성과잖아요. 그럼 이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러이러한 일들을 했다. 이게 맞아떨어지면 이 전체적인 이 앞에 내가 말한 성과가 이제 믿을 수 있는 성과가 되는 거죠. 과정을 잘 썼기 때문에. 글을 쓰실 때는 이 성과 결과물도 중요하지만 글의 내용은 과정에 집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과정이 신뢰도가 가야 위에 게 신뢰도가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작을 하시기 힘드시더라도 일단은 쭉 쓰시고 그거를 퇴고하고 수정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아무래도 글을 쓰실 때 조금 진도도 잘 빼실 수 있을 거고 이제 분량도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드린 말씀, 이제 글쓰기 할 때 이제 특히 성공 사례 같은 거를 할 때 중요한 거, 결과물을 먼저 이야기하는 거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결과물이 나오기까지의 과정을 가능한 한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근거와 실제 활동을 소재로 삼아서 쓰시라는 거. 그리고 이게 잘 안 써질 때는 우선은 그냥 누구한테 보여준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스스로 정리를 한다. 아무도 이거 보지 않는다. 그냥 되든 안 되든 문장의 호응이 맞건 안 맞건 다 일단 내려놓으시고 의식의 흐름대로, 시간의 흐름대로 그 당시에 내가 어떤 일을 했구나, 그걸 그냥 쭉 나열하는 식으로 적으신 다음에 수정을 하시면 이제 어느 정도 글이 완성이 될 겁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